안녕하세요. 저는 중등부 1학년 박예석입니다. 저는 이날 당회장님께 기도받고 저희 아빠가 치료받은 간증을 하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 갑자기 아빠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있다는 말에 깜짝 놀라서 병원에 갔는데 아빠의 척추뼈가 부러져 회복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가족은 아빠가 수술받기 전에 원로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편안한 마음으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마침 학생부 기도처 방문 행사가 있어서 아빠가 빨리 회복되기를 소망하며 당회장님께 기도를 받았고 엄마 아빠도 영상을 통해 같은 마음으로 기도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다음 날엔 아빠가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되었고 워커를 붙잡고 걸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혼자 걸어서 퇴원했고 지금은 산책도 다닐 만큼 잘 걷게 되었답니다. 아빠를 치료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도해주신 당회장님 감사합니다.
늘 천국을 소망하며 새예루살렘에 함께 가자고 말씀하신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처럼
우리 당회장님께서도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아름다운 천국을 소망하며 힘차게 달려가길 바라시는 마음으로 아름다운 추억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이 특별한 하루를 마음에 간직하며 우리 학생들 모두 새예루살렘까지 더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